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돈찍는TV의 돈찍는 기계입니다. 오늘은 2021년 8월 28일이고요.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주말이라서 다음 주 공략 종목 좀 찾아볼까 해요. 그 중에서도 EPS 증가율이 가장 최근 한 달 동안 많았던 종목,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소개해드리죠. 그래서 EPS 증가율이 많았던 종목들 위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탑 30인데요. 이 중에서도 기술적 분석도 좀 봐야 되고요. 수급도 좀 봐야 되고요. 그런 종목들이 있는데, 뭐든지 간에 어쨌든 주식은 여러 가지 주식시장에서 주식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이유는 엄청 많습니다. 엄청 많지만 우리는 최소한 실적 베이스로 얘기할 수 있어야 그게 진정한 투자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바로 보도록 할게요. 최근 한 달 동안 EPS 증가율이 가장 많이 변했던 종목은 성광벤드네요. 증가율이 무려 2293%입니다. 2300% 정도 되네요. 근데 주가는 반대로 갔죠. 그래서 이것도 잘 봐야 할 것이 이미 미리 반영된, 선반영이 된 건지 아닌지 그것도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기술적 분석도 필요한 거예요. 무조건 이것만 믿고 만약에 컨센서스만 믿고 성광벤드 들어갔다가 많이 물렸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LMF가 2위를 차지했습니다. LMF 좋은데 지금 너무 고가 놀이를 하고 있으니까 얘는 제가 노란 표시를 안 했습니다. 제가 이제 관심 있는 종목들, 투자할 종목들을 이렇게 노란색으로 좀 표시를 해놔요. 이유는 일단 EPS 증가율이 좋은 종목 중에서 선반영돼서 이미 꺼지는 것도 있을 거고 아직 미반영된 것도 있을 거고 수급이 좋고 안 좋고를 따지고 하다 보니까 제 나름대로 이렇게 노란색으로 좀 표시를 해놓습니다. SM도 좋아요. 좋은데 얘는 너무 많이 올라가고 이격이 커져 있으니까 기존 보유하신 분들의 영역이지 신규 진입하기에는 부담스러운 가격이라서 제가 노란색을 안 했고요. KNJ 좀 괜찮더라고요. 보니까 기관 중에서도 사모펀드가 최근에 한 10억 정도 담았더라고요. 이게 시가총액이 1100억 정도 되는 회사인데 사모펀드가 한 1% 정도 담았죠. 최근에 또 막 적게 담은 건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KNJ 좀 관심이 가고요. 신세계푸드도 급상승한 이후로 옆으로 횡보하고 있으면서 지금 수급들이 특히 기관 수급이 계속 받쳐주고 있거든요. 계속 봐야 될 것 같고요. 후성 좋은 흐름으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 화신 좋고요. 그 다음에 솔루스첨단소재, HB솔루션, 리메드 오늘 급등했죠. 아비코전자, ddr5 계속 봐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효성중공업이 조금 올랐고요. 특히나 요즘은 OCI가 굉장히 좋죠. OCI 같은 경우는 죽었던 고점에서 제가 며칠 전에도 소개해드렸죠. 고점에서 지금 폴리시드 가격이 다시 상승을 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좋은 일들이 있기 때문에 OCI는 좋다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과거 영상, 요번 주 영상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오늘 특히 솔루스 첨단 소재를 좀 갖고 왔습니다. 솔루스 첨단 소재가 지금 기간이 조금씩 던지고 있어서 충분히 조정을 받고 있거든요. 이 중에 솔루스 첨단 소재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루스 첨단 소재, 주식하시는 분이라면 뭐 하는 회사인지 모르시지 않겠지만 간단하게만 얘기하면 지금 2차전지 동박과 그리고 디스플레이 OLED 소재를 납품하는 업체입니다. 양쪽 다 지금 굉장히 전방 산업이 고성장하는 산업이죠. 그래서 솔루스 첨단 소재를 갖고 왔고요. valuation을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만의 추정 EPS 독특한 방식이죠. 추정 EPS와 PER을 가지고 valuation 내는 방식입니다. 이제 적응하셨을 거예요. 제 채널 많이 보신 분들은. 금요일날 59,300원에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요 구간인데, 요 구간이 끝났어요. 그러면 22년 forward PER를 EPS로 PER를 땡겨오면 중간 가격이 81,000원이고 그 한 단계 아래 가격도 71,000원인데 지금 59,300원 여기 구간까지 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평가 구간에 접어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 근거로는 매출액 연평균 성장률과 EPS 성장률을 보면 되겠죠. 매출액의 연평균 성장률은 48%, 그리고 주당 순이익의 성장률은 무려 75%입니다. 그러면 요거는 요거 때문에 좀 기저효과가 있어서 그렇다고 치더라도 이것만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이 회사 49배 정도는 줘도 충분하겠죠. 그리고 혹시 오버해서 준다면 75배까지도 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걸 근거로 보시면 지금 2022년 forward EPS로 봤을 때 49배에서 뭐 75배까지 줄 수 있지만 여기 단계별로 나와 있으니까요. 54배를 준다면 71,000원, 62배를 준다면 81,000원. 저는 81,000원까지도 바라지도 않고요. 뭐 그 한 단계 아래인 54배 정도 multiple을 준다면 81,000원, 71,000원까지는 또 무난히 갈 수 있고, 또 실제로 다녀왔다가 지금 다시 지금 내려오고 있죠. 그러면 한번 다시 한번 위로 try 해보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가격 차트 보면서 매수 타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한 7만원 고가까지 다 왔다가 지금 가고, 지금 하방으로 내려오고 있는데요. 충분히 저평가 구간이라고 보여지고요. 56,000원에서 58,400원 요 구간입니다. 요 구간.
요 구간이 기술적으로도 그렇고 value상으로도 그렇고 이 정도면 저평가 구간에 접어들었다. 요거보다 혹시 더 떨어진다면 또 요 구간 말고도 자세히 보시면 60, 요게 초록색 60선이거든요. 60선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120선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58,400원부터 56,000 요 구간이 1차 강한 지지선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만약에 혹시나 시장까지 빠지면 같이 밀리잖아요, 대부분. 그럴 경우에는 요 51,400원, 네, 여기죠. 51,400원, 다시 보겠습니다. 51,400원과 120선이 지금 올라오고 있거든요. 요 정도 선, 52,000원 사이. 요게 2차 지지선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다음 주에 58,400원과 56,000원 사이, 요 사이에서는 1차로 61선도 올라오니까요. 1차로 분할 매수 들어가도 괜찮지 않나 싶어요. 네, 이렇게 해서 EPS 변화 top 30 중에서 top pick으로 솔루스 첨단 소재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도 돈 많이 많이 찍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역시 떠든 사람은 돈 찍는 기계였습니다. 감사합니다.